찬양한 이 찬양의 고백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날마다 사랑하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손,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두 나라 간의 군대의 규모나 병력으로 보나 어떤 면에서도 이스라엘이 앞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블레셋의 위대한 장수 골리앗이 있었을 때에 그 누구도 그들을 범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진치고 그들의 장수 골리앗을 내세워 이스라엘을 조롱한 바 있었습니다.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사흘도 아니고 삼 일도 아니고 사 일도 아니고 오 일도 아니고 어, 무려 사십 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조롱하였습니다. 하루 이틀이었죠. 어, 한 달이 넘는 그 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그 골리앗이 어, 그들 앞에 나와서 조롱하였습니다. 골리앗을 본 이스라엘 장수들 중에 어느 누구도 그와 맞서 싸우려는 그 마음조차 갖지를 못했습니다. 싸우기도 전에 내가 졌다라는 그 마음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에 팽팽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블레셋 군대가 강한지 짐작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그 블레셋 군대를 무찌르게 하셨습니다. 골리앗을 이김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 주셨습니다. 군사의 수로나 실력으로나 무기로나 그 어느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전히 블레셋은 막강한 군대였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이스라엘 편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블레셋으로 돌아간 후 아말렉과의 전투에 힘을 쏟고 있는 때였습니다. 이러한 전개로 볼 때에 앞장에 소개된 삼십 장 이십구 장에 소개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다윗, 그의 무리들이 전리품을 어떻게 나눌지에 대하여 의견이 분분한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오늘 본문의 내용이 등장하지요. 이 전투에서 사울 왕과 그의 세 아들이 죽습니다.
사울의 가문은 한날의 죽음을 당함으로 사울의 가문이 몰락하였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울의 가문은 다윗에 의하여 망함이 아니라 스스로 몰락한 형태가 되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그와 그 세 아들이 전사함으로 사울의 가문이 몰락하였음을 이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된 것은 겸손과 하나님 중심의 그 마음, 그 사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그가 변질된 모습의 삶을 살았던 이가 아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을 부어 주셨을 때에는 그만한 그릇이었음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나님 중심에서 자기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를 신학적으로 신본주의와 인본주의 이렇게 표현하지요. 신본주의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을 의미하고 인본주의는 인간 중심의 그 삶을 일컫습니다. 인간 인간을 위하고 생각하는 자세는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위하는 그 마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인간 중심적인 사고는 바른 가치관을 형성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존재를 가장 위대한 존재로, 무소불위의 존재로 만들고 말기 때문입니다. 신본주의 사고는 결코 인간이 인간을 위하고 생각하는 자세를 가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그 안에서 판단하고 접근하기에 그랬던 길로 그르칠 수가 없습니다. 신본주의 그 신학과 그 신앙과 그 사고 속에 있는 그 사람이 아무리 자기 자신을 위하는 그 모습을 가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그 안에서 판단하고 접근하기에 그릇된 길로 치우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에 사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내 자신을 좋아하고 미워하고 좀 더 편한 거, 좀 더 좋은 거, 좀 더 나은 것을 원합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아니신가요? 아니요, 그렇습니다. 그 모습이 잘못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를 위하는 그 삶은 결코 하나님 자리에 인간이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사고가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먼저 잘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하나님 중심, 하나님이 있음을 알고 그 안에서 나를 위하는 그 삶을 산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없는 그 자리에 자신이 신이 되어 자신이 철저하게 모든 것들의 중심이 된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문제인 것이지요. 사울왕이 처음 시작은 하나님 중심적이고 윗사람을 공경할 줄 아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이 된 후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의 자리에 그가 앉음이 되었습니다. 결국 변질이었습니다. 결국 사울의 가문이 몰락할 것이라는 거듭된 하나님의 예언의 그 말씀은 성취가 되었음을 오늘 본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갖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불행이 다 죄의 결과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불행과 어려운 일을 당하면 죄 때문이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먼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은 반드시 죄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울 왕의 세 아들의 죽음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전사할 때에 그의 세 아들도 그 전투에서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그 아들들 중 요나단이 있습니다. 그는 매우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려고 부단히 애썼던 인물이었습니다. 자신보다 군사들을 먼저 생각한 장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철저하게 묻고 또 전투에 나가고 그 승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나 다윗을 자신의 친구로 여기며 그를 극진히 돌봐주었던 좋은 성품의 소유자였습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왕의 잘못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잘못된 판단으로 다윗을 죽여서는 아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윗을 도와주었습니다. 그가 잘 도망갈 수 있도록 또 여러 가지의 모습 모습을 통하여 그를 도와줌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원수가 충분히 되고 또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윗을 도와준 인물이 바로 요나단입니다. 역사를 이야기할 때에 만약이라는 말을 필요 없지만, 만약 요나단이 이스라엘의 사울 왕을 이은 왕이 되었다고 한다면 또 어떤 모습이었을지 궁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좋은 신앙과 인품을 가진, 좋은 인품을 가진 인물이었음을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사들도 그 요나단을 잘 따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울 왕과 함께 그 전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사울의 가문의 몰락에 요나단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죽음에 대하여 그의 죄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그 어떤 죄가 있어서 사울 왕의 그 몰락, 가문의 몰락과 함께 그가 죽었다, 그렇게 말해야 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물어볼 때에 그렇지 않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의 삶, 다윗을 도와주고 또 전투에서 임하는 그의 모습 모습들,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의 그 모습들, 그런 성경에 기록되어진 낱낱 그 모습들을 이야기할 때에 결코 그의 죄 때문이다 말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한편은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할 것이요 자기의 죄악으로만 죽는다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의 말씀은 아비의 죄의 영향력이 그의 자손들에게 끼쳐서 그 자손들이 범죄함으로 심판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아비의 죄를 아들에게서 찾겠다라고 하는 연좌제의 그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가문을 보아도 아브라함의 그 가정에 일어나고 있는 그 모습 모습들이 그 자녀에게, 그 자녀에서 그 다음 자녀에게 전수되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편애했던 그 모습이 다시금 이삭에게서 그 아들에게도 나타났습니다. 거짓말하는 그 모습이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났고 이삭에게도 나타났고 야곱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집을 떠나야만 하는 그 아픔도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 일어났지요. 또 이삭의 아들 중에서도 또 일어났습니다. 그 모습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그 죄의 영향력이 여전히 계속해서 그 가문 가운데에 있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잘 보고 지금 내가 무엇을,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내 아버지의 죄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은 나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아비의 죄를 아들에게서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아비의 죄가 내 삶을 갉아먹습니다. 아비의 죄가 나의 삶을 무너뜨립니다. 내가 의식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닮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죄야라고 내 안에서 강하게 말할 수 있어야 그 죄를 내가 답습하지 않는 것입니다. 욕하면서 배운다라고 하지요. 욕하면서 배운다 하고 하지요. 아버지를 욕하면서 내가 아버지를 닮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아버지의 그 죄, 죄송합니다. 아버지라고만 했어요. 부모지요? 아버지, 어머니 다 포함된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그 죄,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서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요나단이 사울과 함께 죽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성경에 나타나지 않았던 또 다른 이면이 있었을까요? 라고 할 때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불행을 당하면 그에게 어떤 죄가 있을 거라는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러한 생각은 결코 옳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눈을 보지 못하는 자를 고쳐주실 때에 유대인들은 그가 보지 못함에 대하여 누구의 죄 때문인가, 누구의 죄 때문인가 의견이 분분하였습니다. 아비의 죄 때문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라고 그렇게 말씀하심이었지요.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기 위함이라 그렇게 접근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되어진 일들에 대하여 원인과 결과로만 접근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그 잣대로 결코 설명할 수 없는 부분들도 무수히 많습니다. 욥이 고난 받은 것도 인간론으로는 인간론으로는 원인과 결과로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바른 자세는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우리가, 우리 가정이, 우리 공동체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가, 그 마음이어야 합니다. 지금 내 가정에, 내 삶에 어려움이 임하였을 때에 그 어려움이 질병이 될 수도 있고 가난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불의의 사고일 수도 있고 다양한 그 어려움, 그 어려움, 그 고통, 그 불행에 대하여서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내게 허락하셨는가에 대한 물음을 갖는 것이 바른 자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였는지에 대하여 묻는 자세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묻고 또 물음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른 삶의 자세입니다. 바른 물음 속에 주님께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둘째로 성도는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본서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내용은 사무엘상 전체 삼십일 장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 내용은 길르앗 야베스 그 사람들의 선행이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와 사울 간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관계를 맺게 된 시기는 사울이 왕으로 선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때로 올라갑니다. 그때 길르앗 야베스는 암몬 족속의 침략을 받고 매우 힘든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당시 암몬의 왕은 나하스였습니다. 이 사람은 화평의 조건으로 아주 기이한 조건을 그들에게 내걸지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오른쪽 눈을 전부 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행위들은 고대에 오랜 역사 속에 있었던 모습, 모습들이기도 합니다. 승자의 향연이라고 해야 하나요? 승자들의 권리로 여겼던 모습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눈을 뺨으로 인하여서 전투력을 다 상실케 하는 것이지요. 결코 일어설 수 없는 나의 종이라고 하는, 우리의 종이라고 하는 그, 그 인식을 그들에게 심어주기 위함이기도 하지요.
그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사울에게 급히 전령을 보내고 그와 동시에 나하스에게 사흘의 말미를 요구합니다. 사흘의 말미를 요구합니다. 그 기한이 지나면 나하스의 그 조건대로 우리의 오른 눈을 빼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사울왕은 길르앗 야베스로부터 소식을 접하고 급히 군사들을 모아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길르앗 야베스를 둘러싸고 있던 암몬 군사들을 물리침, 물리침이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승리는 길르앗 야베스에게 오른쪽 눈을 빼앗기지 않는 그 은혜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로부터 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울은 점점 더 하나님을 떠난 삶이 되었고 급기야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버림받아지고 블레셋 전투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길르앗 야베스는 사울 왕의 시체가 벳산 성벽에 못 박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장수들을 장사들을 모아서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로 돌아가서 그들을 화장하여 그들을 장사 지내 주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가 찾아간 벳산 성벽은 이미 블레셋 사람들에 의하여 점령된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죽음을 무릅쓰고 밤새도록 달려가 그들을 건져내린 겁니다. 죽음을 각오한 일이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사람의 생명, 살아있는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죽은 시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의 시체를 걷어들인 이유는 그들이 받은 은혜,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은혜를 사십 년이 지났지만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홀연히 일어나 그들에게 은혜를 베푼 자들이 되었습니다. 망자들의 이름에 더 이상 누가 되어지지 아니하도록, 더 이상 명예가 더 실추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덧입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조롱거리가 된 그들을 더 이상 조롱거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그들을 돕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은혜 받았고 또 그 은혜를 나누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갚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찌 하나님께 은혜를 갚을 수 있겠습니까? 갚는다 갚는다 해도 그 큰 은혜는 아주 우리 몸의 때 비교해도 그때와 비교도 되지 않을 겁니다. 다만 우리가 그 은혜를 표현하는 길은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이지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부단히 애쓰는 그 삶, 그 삶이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은혜를 입은 은혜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 그 삶입니다. 그 삶을 날마다 선택하며 삶과 죽음의 사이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또 오늘도 부단히 애쓰며 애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